안녕하세요. 그림책은 글과 그림으로 이루어져 있죠. 오늘은 그림책의 글과 그림이 어떻게 서로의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이 그림책의 한 장면이라고 하면 글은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그림의 상황을 그대로 글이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요. 여기에 조금 덧붙이면 그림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내용을 글로 알려줄 수도 있어요. 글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독자는 아, 거북이가 늘보를 만나러 어딘가 가고 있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아니면 글 화자가 인물에게 말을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하거나 이렇게요. 그런가 하면 그림에서는 거북이가 느긋하게 가고 있는데 글은 정반대로 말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면 앞뒤에 이야기를 적절히 연결하면 유머러스한 상황을 연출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반대로 글을 그림으로 표현해 볼까요? 이런 글이 있다면 그림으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먼저 글의 상황을 그대로 그림으로 옮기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런가 하면 늘보가 상상하고 있는 미래의 시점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 둘을 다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 그림을 살짝 변형하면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요. 늘보의 기분 좋은 느낌에 치중해서 이런 식으로 어떤 상황을 설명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반추상적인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네, 글과 그림이 서로를 어떻게 표현하고 보완할 수 있을지 몇 가지 예를 들어 보았는데요. 어떤 글에 어떤 그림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지겠죠. 어느 하나만 제일 좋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이고요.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야기 그림책의 경우 어, 글은 함축적이면서 은율도 있는 동시와 같은 글이 그림책의 글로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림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장면에 드러나는 것 이상을 상상하게 하는 그런 그림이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면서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앞뒤 장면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책 전체를 어떤 분위기로 끌고 갈 것인가에 따라서 적절한 표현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